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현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19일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이단 NCCK에서는 한국교회 대표 행사를 하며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한다고 공개 서신을 보냈습니다. NCCK에서 그토록 불교를 좋아하니 오늘은 특별히 부처님 오신 날 기념으로 스님의 말씀을 들어보며 불교를 알아보길 원합니다. 먼저 스님의 말씀을 들어보길 원합니다.
부처님은 항상 지옥에 계신다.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부처님은 깨달으신 분이기 때문에 지옥이 아니라 아주 좋은 곳, 이런 곳에 계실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자비시기 때문에 그 자비의 마음은 바로 어디를 향해 있느냐? 중생들이 잘못해서 그 고통받는 그런 곳으로 가 있는 그 세계, 그것을 불교에서는 지옥이라 얘기를 했고, 그러한 지옥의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 부처님은 지옥에 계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말씀의 제목부터가 충격적입니다. 부처님은 항상 지옥에 있다. 스님의 말씀처럼 부처는 지금 지옥에 있습니다. 중생들이 잘못을 저질러 지옥에 떨어져 있는데 그곳에 부처가 자비의 마음으로 같이 지옥에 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이후의 말씀들이 더 충격적입니다.
예전에 어떤 사람이 수행을 많이 한 스님에게 가서 질문을 했어요. 도의 경지가 높은 선지식도 지옥에 갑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그 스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맨 처음에 지옥에 간다. 그럼 어떻게 스님께서는 잘못한 것도 없고 또 도가 높으신데 왜 지옥에 가시냐? 극락세계에 가셔야지. 그러니까 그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지옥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어떻게 당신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지옥에 갔는데 내가 어떻게 극락에서 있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부처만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도의 경지가 높은 선지식도 가장 먼저 지옥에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에는 부처도 있고 죄를 지은 중생도 있고 도의 경지에 다다른 스님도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구원은 예수님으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진리이신 예수님이 없으니 거짓 사랑과 거짓 자비라는 거짓의 소가 다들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님 혼자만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지옥에 가야 되겠다. 이러한 불자로서의 자기 자신이 됐으면 좋겠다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가르치는 모든 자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배워 같이 지옥에 가야겠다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비진리와 미혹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과연 지옥에 떨어져서도 나의 선택이 사랑과 자비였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영원히 불타는 불 앞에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영원한 형벌 앞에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거짓 사랑과 거짓 평화에는 후회만 있을 뿐입니다. 사탄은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고 사랑의 탈을 쓰고 나타나 우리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단은 거짓의 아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짓의 끝은 지옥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불교에서 제일 존경을 받던 성철 스님이 인터뷰에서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내 말에 속지 마라 이렇게.
내 자신의 말에 속지 말라.
내 말 말이야.
네.
내 말하는데 속지 마란 말이야.
네.
난 전부 거짓말만 하는 사람이야. 알겠어요?
네.
난 거짓말만 하고 사는 사람이니까 내 말에 속지 마라 그 말이야. 내 말에 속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자기 말에 속지 마라 그 말 아니고.
여러분, 이것이 불교의 실체인 것입니다. 거짓 사랑과 거짓 평화로 사람들에게 거짓 의로움을 주며 자기 자신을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어 자기 위로를 하다가 지옥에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로 그 거짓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평생 거짓 진리에 있던 성철 스님은 자신의 말년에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열반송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생평기간 남녀군 일평생 남녀 무리를 속여 미치게 했으니 미천가업 가수미 그 제업이 하늘에 미쳐 수미산보다 더 크구나. 화렴아비 한만단 산채로 불이 아비 지옥으로 떨어지니 한이 만갈래나 되는구나. 일륜토홍 개벽산 한덩이 붉은 해가 푸른 산에 걸렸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불교에는 어떠한 구원도 없습니다. 영원히 끝나지 않는 불만 기다릴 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지옥에서 건져질 수 있을까요? 김수용 할아버지는 2007년 1월 2일 서북시립병원에서 혼수 상태에 빠졌고 의사는 살 가망이 없다고 단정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혼수 상태에서 3일 만에 깨어나서 천국과 지옥을 갔다 왔다며 간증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며 우리가 어떻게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질 수 있는지 같이 살펴보길 원합니다.
땀 한 방울, 떨어진 땀 한 방울 목에 축여줬으면 하는데
물도 없고요.
안 축여줘요.
음,
더 채찍질해요.
음,
더 힘든 고난을 더 채찍해요. 아유, 생각만 하고, 아이고, 어지러워요. 아유, 거기는 뭐 가면 안 돼요. 누구든지 그 길을 가면 안 돼요. 하나님 믿고 천당 가야 돼요. 난 사실 예수님도 그렇게 믿지 않았던 사람이었고 몰랐던 사람이었지만은 세상 지면 안 돼요.
네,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구원받아야 돼요.
음,
그래야 좋은 길을 가요. 겉으로 믿고 말로만 믿으면 소용없어요. 진짜 믿어야 돼요. 진짜 믿고 하나님 꼭 주셔야 돼요. 그 사람은 영원히 천당을 갈 수 있어요. 아이고, 지금도 생각 막 떨려요.
음, 음,
그러니 어떻게 살겠습니까? 응? 하나님을 믿어야지. 말로 믿어서는 안 돼요. 진심으로 믿고 의지하고 그런 자는 천당에 가요.
음,
천당 문은 좁아요.
네,
다 막 천당에 그냥 뭐 아무나 들락거리는 문이 아니에요. 체험했기 때문에 이번에 하나님 꼭 잡고 절대는 천당 갈 거예요. 지옥은 누구나 가기 쉬워요. 누구나 지옥은 가기 쉬워요. 아휴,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회개해 주시고 꼭 붙잡아 주세요. 이번에는 꼭 하나님 곁에 아니면 난 안 갈랍니다.
아멘,
꼭 믿고 의지하고 오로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나를 꼭 데려가 주세요.
아멘. 나는 그 헛된 길, 지옥은 싫어요. 아멘. 아유, 나 지옥은 싫어요. 나는 죽어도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아멘. 꼭 천당 갈래요. 아유, 아, 생각만 해도 아주, 아유, 어찌래.
병원 측 얘기 들으면은 3일 동안 혼수 상태에 있다가 깨어나셨다 그랬는데 아마 그때 갔다 오신 모양이죠.
예, 예.
네. 이 땅에서 그 성도님께서 예수 믿기 전이나 그 살면서 행했던 모든 죄를 숨김없이 다 알고 있었었나요?
예, 아이고, 알고 있지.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해 보실래요? 얼마나 정확
저는 팀이 가서 쏘겠어요.
속였어요?
예. 저는 잘했다고. 근데 그 길로 너 인도 안 하더라고요. 너 죄는 내가 알 것이다. 그 길을 가려고 하니까 안 가져요. 자동으로 막혀요.
천국길.
그래서 고난을 받고 왔어요. 눈 뜨고.
그럼 저기 본인도 고난을 받으셨어요? 거기서.
내가 우선 죄를 받고 왔죠.
아, 고통을 받으셨어요? 본 게 아니라 직접 겪으셨어요?
아이고, 받았죠.
예.
아이고, 떨려요. 생각만 해도.
네.
같이 묻어간 사람도 다 하나님 믿고 잘했다고 했는데 같은 길로 안 가더라고요.
네. 아, 하나님 세상 살 때 잘 믿고 했다는 사람들도 천국 안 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예, 같이 나쁜 지옥으로 가더라고요. 아유, 떨려.
이것을 저희가 저기 다른 분들한테 간증으로 저기 이렇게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
아이고, 그럼요. 보여줘야죠. 그래야 천당에 가죠.
그러면 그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이 저기 테이프를 볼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한번 해보세요.
아, 그 사람을요?
네, 누군지는 모르지만.
지옥. 절대 바르게 믿으라는 거. 하나님 곁에 가려면은 꼭, 꼭 하나님 믿고 거짓 없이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 믿으라는 거. 그 말 하고 싶어요.
나 꼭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아, 네.
절대 헛된 정신을 가지고 안 됩니다. 꼭 하나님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천국과 지옥의 실제입니다. 트라이언 에드워드는 지옥은 너무 늦게 본 진실이다. 제때에 할 일을 경홀히 여기고 후회하는 곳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불신자든 신자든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에게 지옥은 너무 늦게 본 진실이 될 겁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저와 여러분에게 지옥이 너무 늦게 본 진실이 아니길 간절히 바랍니다.